자, 이감모의고사 질의응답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 t가 0일 때 원점을 출발한다고 했습니다. 그쵸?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인데 시각 t에서 속도와 가속도가 양수 k에 대해서 다음 조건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속도 가속도 문제는 속도 그래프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4라고 돼 있어. 물론 이쪽은 t가 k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 그쵸? 얘를 기준으로 그래프 그려서 얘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그것의 접선은, 자, 그거의 접선의 기울기는 가속도가 되는 거고, 이놈의 넓이, 그러니까 이놈의 적분값은 이동거리가 되는, 그래서 이놈을 중심에 두고 문제를 풀게 됩니다. 자, 그쵸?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T가 0부터 K까지일 때는 가속도만 주어졌어요. 가속도가 마이너스 2K 플러스 5입니다. 여기서 얘들아, 일단 실력이 없으면은 이 K하고 지금 구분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돼요. 자, 가속도는 t에 관한 함수여야 돼. 그러니까 얘는 상수인 겁니다. 사실은. 맞아요? 그냥 AT를 지금 얘를 보는 느낌에서 그냥 AT 자체가 뭐 3, AT 자체가 뭐 2분의 뭐 7, 뭐 AT 자체가 뭐 9 이런 식으로 준 거랑 다름이 없습니다. 맞아요? 왜? 내가 T 자리에 K 값을 딱 세팅을 할 거거든. 그치? 근데 T와는 무관해. 그죠? 그냥 여기 있는 값이 여기 들어가서 뿅 나온다라는 뜻이거든. 맞아요? 이런 느낌하고 동일하게 보여야 되고. 맞아요? 자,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 자, t가 이번에는 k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아까 위에 썼는데요. 어쨌든 이번에는 vt를 줬습니다. 즉 속도를 줬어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4 이렇게 줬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 때 일단은 아, 맞아. 지금 동일한 물건을 가지고 수직선 위를 운동시키는 거죠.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그립니다. 선생님 왜요? 속도잖아. 맞죠? 자, 그러면 쟤를 그려보면, 자, 여기 음수니까 이건데 인수분해해보면 1하고 4 되겠네. 맞습니까? 자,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4가 되는데 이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겁니다. 자, 2차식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야. 맞습니까? 오케이. 자, 됐죠? 이랬을 때, 자, 출발한 후에 점 P가 T는 알파에서만 운동 방향을 바꿉니다. 자, 여기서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돼. 왜요? 자, 보자.
T가 알파에서만 운동 방향을 바꾸거든. 그러면 지금 봐봐. K는 이런 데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맞아요? 왜? 왜? K가 왜? 지금 여기서 무조건 한 번은 바꿔야 되잖아. 여기서도 지금 바꿔야 된다는 뜻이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한 번이 무조건 바뀔 거기 때문에 내 생각엔 이래. 한 번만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봐봐. 이런 데다 K를 잡거나 예를 들어서 이런 데다 K를 잡아서 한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얘기는 뭐야? 자, 이쪽이 T축이고 여기에 VT를 땄을 때 이 절편 자체의 의미가 뭐야? 그렇지. 속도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봤다는 거니까 운동 방향 바꾼다는 얘기거든. 맞죠? 그러면 아, 이게 한 번만 나오고 K는 어딘가에 잘라서 이쪽은 이쪽과 맞닿지 않는 쪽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에 K는 무조건 무조건 1보다 큰 방향에서 그려서 여기서 그려지는 그래프는 하여튼 여기를 무조건 안 만나게끔 그려줘야 된다는 얘기야. 맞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추론한 상태에서 T가 알파다. 그러면 시각 T가 알파에서 운동 방향 바꾼다고 했으니까 지금 모르긴 모르지만 이 알파라는 건 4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자, 여기까지 어때? 여기까지. 여기까지 100% 맞죠? 오케이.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한 상황. 아, 그러네. 자, 선생님 그런데 봐라. 자, 일단 너희들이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 첫 번째는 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그렇지. 가속도가 나오죠. 자, 그러니까 t가 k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마이너스 2t 플러스 5가 나온다라는 거야. 어? 잠깐만. 얘랑 얘랑 되게 비슷하네. 그렇지. 이렇게 미분해놓고 그 자리에 뭐 넣으면? K 넣으면 얘도 뭐야? 가속도가 마이너스 2k 플러스 5, 마이너스 2k 플러스 5. 아, 여기에 k를 잡으면 여기서의 미분계수가 딱 동일한 애가 들어가고 여기에 k를 잡으면 여기에 미분계수가 딱 동일한 애가 들어가는데 맞아. 우리 수민이도 보면은 여기서 지금 뭐 했어? 그렇지. 적분을 했잖아. 얘를 상수로 봤으니까 적분한 거 아니야? 몇 차식? 1차식이야. 얘 가지고 적분해봐야 1차식이라고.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이거의 이 접선의 기울기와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여기라면은 이거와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여기라면은 이 접선의 기울기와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나는 뭐를, 그렇지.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 이거에 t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런 식으로 나올 거죠. 아, 그렇지. 얘들아, 속도가 연속임을 이미 알고 있었다면 여기서 어차피 여기 끝, 여기하고 똑같은 자리에서 접선 느낌을 그어야 되는데 얘가 1차식이므로 이러한 장면이 연출된단 말이야. 되겠냐? 그러니까 이 선은 무슨 선이다? 직선이다. 아, 그러네. 선생님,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는 거랑 똑같은데 왜 미분하면 이것만 나오는 거랑 똑같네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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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얘들아, 중요한 게 뭐냐? 뭐를 구하랬냐? P의 위치의 최소값을 구하랬지. 그지? 뭐를 구하랬어? P의 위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다고. 뭐 극단적인 얘기 하나 해볼까? 만약에 여기 기울기 같아서 이따구로 그려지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돌파해버리면 어떻게 돼? 그렇지. 이미 여기서 운동방향 바뀌니까 안 되죠. 아, 여기서 이상으로는 계속 이렇게 그어지는 느낌이어야 되겠다를 아는 상황이라면 결국엔 이것의 넓이가 최소가 되려면 얘들아, 이게 최소겠냐? 벌써 이만큼인데? 아니겠죠? 여기를 지나면서 그 그래프가 여기서 미분계수 같고요. 2차 함수 타면서 쓱 원점을 지날 때가 뭐가 되겠어? 이 넓이가 최소가 되겠죠. 넓이가 뭔데? 이동거리야. 끝났네? 아, 선생님, 한마디로 얘는요. 선생님이 만들고 싶은 그 선은요. 그렇지. 그 선은 0,0을 지나면서 뭐도 지나는 거야? 여기에 그렇지. K, K를 쑤셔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5K 마이너스 4를 지나는 거야. 즉 무슨 말이야? 얘와 얘, 수학상에서 배운 좌표끼리의 기울기가 수학2에서 배운 접선의 기울기와 똑같다를 놓고 풀게 됩니다. 자, 해보면 K분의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5K 마이너스 4는 미분한 거 뭐예요? 자, 마이너스 2K 플러스 5랑 똑같다. 맞습니까? 자, 풀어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5K 마이너스 4가 잘 보이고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5K다. 자, 수식 정리. 이 넘어가. K제곱이고 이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4가 0이다. K가 얼마 나와요? 뿔마 2인데 당연히 양수니까 K는 2입니다. 아, 1, 4니까 여기가 2분의 5, 여기가 2분의 5인데 그러니까 2.5인데 이쯤 되는 이 자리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를 통과하며 이놈의 넓이가 최소가 되니까 위치의 최소값을 잡을 수가 있겠네.
게임 끝났네. 0부터 2까지는 무슨 각형이야? 삼각형이야, 사각형, 오각형이야? 선생님 볼 때는 무조건 삼각형이고. 그럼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야? 2네. 그럼 여기 높이는 얼마요? 여기 2를 누구한테 내야? 2차 함수한테 내야겠죠? 마이너스 4 플러스 10 마이너스 4니까 여기도 2네. 맞아요. 2는 4 해서 여기다가 1 써주시고 나머지는 적분하겠죠. 그러면 시작. integral 0부터 4까지의 누구? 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4를 바로 적분을 때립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에 t의 3승, 아, 여기 2부터 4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5의 t의 제곱 마이너스 4t. 자, 됐습니까? 얘 적분해서 2부터 4까지 쑤셔 넣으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이거 적분해서 쑤셔 넣어주면, 잠깐만요. 계산한 선생님이 이 계산은 얘들 안 해도 될 것 같고, 맞아요? 2, 잠깐만, 2, 2는 4, 여기가 잠깐만 2, 2니까 2는 4, 여기가 2고 2에다가 이거 적분값 더해주면 답은 3분의 16. 여기 적분값은 3분의 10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오케이.